십이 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는 안주를 주제로 한 마흔네 번째 메뉴 개발 대결 결과가 공개됩니다. 그중 이찬원은 아버지가 직접 손질해서 보내주신 대구 막창으로 초특급 막창 안주 메뉴를 만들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이찬원은 부모님이 십오 년 넘게 운영하신 막창집과 관련된 다양한 추억 이야기를 털어놓으며 시청자들에게 뭉클함을 선사할 전망입니다. 이날 공개된 비디오 속 이찬원은 아버지가 보내주신 대구 막창을 받고 고향의 숨결이라며 기뻐했습니다. 실제로 이찬원의 부모님은 십오 년이 넘게 대구에서 막창집을 운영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찬원은 십오 년 넘게 막창집을 했다. 설 추석 때도 쉬지 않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였다. 그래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도와드렸던 것 같다라고 회상했습니다. 이어 이찬원은 아버지의 사랑이 담긴 대구 막창을 꺼내 굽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막창집 아들 십오 년 경력을 입증하듯 집에서도 누구나 맛있게 막창을 구울 수 있는 특급 비법을 공개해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 노하우가 담긴 곁들임 메뉴 양파 절임 레시피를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양파 절임을 만들기 위해 중식도로 능숙하게 양파를 썰다 추억에 잠긴 이찬원은 옛날 생각 많이 난다. 부모님이 가게 하실 때 양파를 정말 많이 썰었다. 부모님 도와드린다고 하루 종일 양파 썰다가 칼에 손이 베이기도 했다. 아직도 그때 베어서 다친 손가락이 감각이 없다라고 밝혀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당시 이찬원은 부모님이 걱정하실까봐 다쳤다고 말도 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십오 년 동안 운영한 막창집이지만 이제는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이찬원은 아버지가 십칠에서 십팔 킬로그램 정도 빠질 정도로 몸이 안 좋아지셔서 내가 그만두시라고 말했다라고 그 이유를 밝혔습니다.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부모님 생각, 가족 생각으로 가득한 효자 아들 이찬원의 뭉클한 막창집 추억담과 초특급 막창 안주 메뉴의 정체는 팔월 십이일 금요일 밤 열 시 삼십 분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